양평군 유기동물 입양 공고입니다. 공고번호 백칠십 번 유기견은 유월 이일 양평읍 양평소방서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여섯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칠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눈이 시추와 똑같아 시추 믹스로 추정됩니다. 공고번호 백칠십칠 번 유기견은 유월 십일 개군면 소감턱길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일곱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팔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웰시코기 믹스로 추정됩니다. 공고번호 이백삼 번 유기견은 유월 이십팔일 지평면 망미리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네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삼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경계가 있고 겁이 많은 편입니다. 공고번호 사백이십일 번 유기견은 십이월 십육일 서종면 소나기마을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으로 나이는 다섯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칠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옷을 입은 채 발견됐으며 순한 편입니다. 공고번호 사백이십삼 번 유기견은 십이월 십구일 양서면 증동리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으로 나이는 다섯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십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경계가 있는 편입니다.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사전 연락 후 유기동물 보호센터를 방문해 주시고 방문하실 때는 마스크 착용 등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유기동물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.